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리턴즈의 염안섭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 주요셉 목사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와, 어서 오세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목사님은 안 보이신 데가 없으세요. 다녀보면은 항상 계셔서
맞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애쓰시고 참 땀 흘리시는 분이신데
음.
아유,
오늘 레인보우 리턴즈 오시니까 어떠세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부럽습니다. <laughs> 방송국 하나 차리셨네요.
<laughs>
<laughs> 아유, 그, 이제 앞으로 이게 방송국이 엄청나게 커갖고 메이저를 접수하지 않을까.
예. 아, 감사합니다. 이거 목사님, 이거 원래 마이크 이거 아니었는데 오천 구독자 넘은 기념으로 우리 집 냉장고 팔아가지고 한 거예요.
<laughs> 어, 어,
이거.
정말, 정말 원장님 사신 거 맞죠?
<laughs> 그러셨어요.
독일제, 독일제.
집에가 냉장고 검사합니다.
오, 아,
음, 네.
<laughs>
그렇습니까? 아, 부럽습니다.
예.
여기 벌써 장비가, 아, 일반 유튜브 방송 제가 가서 찍어봤는데요. 아, 이 정도 수준이 안 되거든요.
음.
어, 좀 훌륭합니다.
음.
저거는 김치 냉장고.
<laughs>
저거는 우리 집 에어컨.
<laughs> 아유, 좋습니다.
<laughs>
그만큼 헌신하신다는 거, 저도 염 원장님 얼마나 뭐 공격당하는데도 열심히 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우리 김수진 대표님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음.
예, 그 반동성애 기독 시민연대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목사님?
네. 네, 저도 사실은, 음, 이렇게 동성애 반대 운동에 직접 깊이 연관될 줄 몰랐죠. 네, 저는 이제 결혼을 늦게 했어요. 마흔한 살에 결혼해갖고 이천삼 년도부터 극동방송에서 이제 결혼 세미나 공동 그쪽 사역을 시작을 해서 이제 미혼 청년들 결혼을 준비시키는 사역을 했는데, 에, 쭉 하다가, 어, 성경에서 벗어난, 어, 전통 결혼에서 벗어난 이런 일탈 행위들이 토픽 뉴스가 너무 많잖아요.
음.
이제 그런 걸 다 취합하다 보니까 동성애라는 건 당연히 나오고, 저쪽에 퀴어 측이 청계천을 쭉 돌 때부터 제가 항상 봤는데, 어, 그리고 나, 제 일이 아니라고 했, 생각을 했는데 이제 신촌이 뻥 뚫리면서 제가 좀 충격을 받았죠.
음.
그래서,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저도 이제 기여를 해야겠다. 그랬더니 제가 공격을 당했습니다.
음.
결혼 사역하다 돈 떨어지니까 이쪽으로 왔나 보다.
아.
음.
공, 동성애 진영에 바로 공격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것까지 다 뒷조사를 했나 보네요.
아니요,
음.
어.
트위터로, 그때는 트위터 공격 엄청 당했어요.
어, 예, 예.
음.
제가 공격당한 걸 법정에서까지 진술했더니 판사가 놀라더라고요.
음.
은하수
음.
그러니까 그
사건 때문에.
음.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는 게 저도 그렇고 염 원장님도 그렇고 정말 우연한 기회에 이 동성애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럼요. 그럼요.
뭔가의 목적을 갖고 온다? 이거는 정말 저희 크리스찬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음. 예, 그래서 혼자 하다가 힘드니까 이제 주-, 단체를 만들어야겠다
음.
예, 예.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페이스북 중심으로 하다가 자연스럽게 단체가 세워진 거죠.
예.
음.
우리 교육방송에 까칠남녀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교육방송은 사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네.
그렇죠.
아,
공영방송이에요.
네.
그럼요.
사실 교육방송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음란방송이 돼서 문제가 됐다라는 건데
네.
예.
김수진 대표님 어떤 일이었죠?
네, 이거 제가 EBS 교육방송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했던 일이었는데, 그 EBS 방송 중에 뭐 지난 이제 뭐 폐가, 폐, 그 종영한 방송이 이제 까칠남녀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근데 제목으로 봐서는 굉장히 뭐 유익하고 재밌고 뭐 그런 프로일 것 같은데 사실 이 방송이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시작이 됐는데 그 한 이 개월 있다가 방송 심의위원회에 그 지적을 받았어요. 왜냐면 자위를 소재를 한 거예요. 예, 그 교육방송에서 자위를 소재를 하고 그 이후에도 제목만 들어도 뭐 피임전쟁, 로봇과 섹스, 페미니스트 선생님, 노브라 제목만 들어도 막 그런 방송들을 이제 연이어 올리면서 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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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원이 경악을 했죠.
음.
네, 근데 그 방송이 EBS 방송의 방송 시간대가 월요일 날 한 열한 시 뭐 좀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요즘 우리 애들 중학생 애들만 돼도 막 열두 시, 한 시까지 티비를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돌리다가 자위? 노브라
음,
어, 어,
이렇게 되는 방송인 거예요.
그러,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시청자의 제보에 의해서 방송심의위원회의 그 징계를 이제 권고를 받았는데 그러, 그럴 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잠잠했는데 그 뒤에 문제가 이천십칠 년 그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동성애 특집을
음.
성소수자, 성소수자 특집.
성소수자, 아, 성소수자 특집을 이 부작으로 내보낸 거예요. 그래서 엘지비티, 어, 뭐 게이, 레즈비언, 뭐 bisexual, 뭐 트랜스젠더 네 명을 이름이 다 있어요.
음. 음.
네.
있는데 이제 그분들을 내보내서 이것을 마치 자연스러운 사회적인 현상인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보는 교육방송에서 이제 그렇게 방송을 한 경우가 있었죠.
음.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우리 목사님이 이 사건을 다루시 이제 은하선이라는 은, 은하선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은땡땡 아니고 예, 은하선 씨가 굉장히 실수를 한 게 저희가 까칠남녀 방송을 보면서 이제 이건 아니다라고 이제 항의 전화를 이비에스에 하고 있는데
맞아요. 음.
문자도 보내고요.
예, 문자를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그 페이스북 댓글에 어떤 사람이 이 번호로 하시면 피디에게 바로 문자가 갑니다라고 뜬 거예요.
그러니까 항의 문자가 간다라고 항의할 수 있는 전화번호 알려줬다.
네, 예. 이 문자, 예, 예, 알려준 거예요. 샵 뭐뭐 버튼이 번호인데 그래서
예, 피디의 연락처 알려줬다.
네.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너무 순수하기 때문에 어머 참 고마운 분이 생각해서 거기로 문자를 보냈죠. 까칠남녀 주-, 중지를 해달라. 이제 근데 그게 사실 알고 보니까 퀴어 축제를 후원하는 전화번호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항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피디의 연락처가 아니고
네.
네.
후원 전화했다.
네. 네.
전화였죠. 예.
근데 그 문, 예, 그
돈이 들어가는 거다. 그런데
예.
댓글을 누가 올렸냐?
음, 음.
은하선이 올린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어, 저쪽에서 제가 법정까지 이제 진술을
음.
예.
했는데요. 아, 그쪽은 그러는 거죠. 아니, 일반 번호가 아닌데 무슨 샵 문자로 그걸 오해를 하느냐. 아니다고. 어, 우리 제가 피디 번호 하나는 알고 있었는데 거기 피디가 세 명이었어요. 그다, 그때. 그래서 한 사람도 아니고 또 샵 문자라는 거 우리가 익숙, 잘 모르지만 방송으로 직접 들어가는 건가 보다. 그러니까 공적으로 이게 들어갈 수 있나 보다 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서 순수해 갖고 어, 벌어놨는데 이제 또 법원에서 어떻게 나중에 판결이 나왔냐면 감형 이유가 처음에 이백만 원 벌금이었는데 나중에 감형이 됐는데
맞아요. 의심할 수가 없었어요. 예. 지금 은하선 씨가 벌금을 맞은 거죠?
그렇죠. 예, 예,
결론적으로는.
그럼
네, 네.
일 심으로
음.
유죄 판결이 난 거네요. 일
그렇죠.
그렇죠.
심에서
예.
원래는 약식으로 구약식으로 이백만 원이고
사기, 사기로?
음.
사기.
음.
재병 사기.
그렇죠. 사기죠.
음.
자기가 개인 취하 사취는 아니지만 나만 피해를 줘서 다른 사람한테 유익을 줬다는 거죠.
그리고 의도적이었어.
퀴어 쪽에.
굉장히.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그거를 변호사, 민변 변호사 두 명을 이제 <laughs> 데리고 와서 제가, 어, 법정 진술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댓글을 남긴 거 보면. 음.
이렇게 많은, 어, 은하선이라는 사람은 알려져 있고 이렇게 유명한데 왜 몰랐느냐.
음, 음, 음. 음.
어, 제가 이제 그랬어요. 에스엔에스를 이제 저만큼 많이 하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트위터부터 뭐 페이스북부터 인스타그램 뭐 다 하는데 이 트위터라는 것은 거의 에스엔에스 총량의 구십 몇 퍼센트라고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페이스북도 많이 하지만 실제로는 구십 몇 퍼센트가 대한민국 내에서 페이스, 아니, 트위터로 다 움직여요.
음.
음.
이 엄청나서 한번 타겟을 정하면 제가 공격을 수십 명 한꺼번에 백 명 이상씩 공격을 당했어요. 뭐 육두문자랑 뭐 그거 말할 것도 없죠.
음.
초기에 제가 거-, 막 협박당할 정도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안 봤어요. 너무나 많은 메시, 메신저가 들어오고 트위터가 날라오니까 그냥 제가 차단해가 안 보고 봐도 그 안 좋은 거니까 이제 이런 상황인데 본, 본인은 대단히 이렇게 알려진 사람인데 몰랐느냐.
음.
뭐 또 페이스북에 누가 들어왔는데 뭐 있는데 제가 사실 페이스북 지금 인원이 어, 대기만 한 이천 명이고요. 제가 사천 몇백 명이고 지금 그룹 관리도 여러 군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댓글을 못 봐요. 때때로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고. 근데 그분은 자기가 먼저 댓글을 달았는데 그걸 모르고 두 번째인데 그거를 모른 척 주요셉 대표가 지금 사기치고 있다. 법정에서 그렇게 자꾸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제가 사기친 사람 같으면 뭐 그걸 갖고 우리가 이용하겠습니까?
아니 목사님하고 여러 시민들은 사기를 당한 사람들인데,
그런데 우리 사기
그렇죠.
아니 사기를 당한
당하는데
오히려 경쟁
사람들한테
오히려
<laughs>
사기를 쳤다고
사기쳤다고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은, 아니 그러면은 은하선 돈을 목사님이 가져갔나?
에, 저는 정말 어이가 없는 거죠. 아, <laughs> 그렇죠.
그것도 아니 우리 돈을
어.
아, 그렇죠.
동성애 퀴어 대회 측에 주는 사기를 당한 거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퀴어 대회 때 그 공도인지 모르겠지만 은하선이가 사회를 봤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사회를 시켰나?
그렇죠.
후원금 끌어왔으니까.
<laughs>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그것도 한번 추적해야 되겠네.
아니 그리고 그 사회할 때 제가 사진을 보니까 무슨 공주 드레스에 머리도 공주 머리로 세팅 아주 미장 가가지고
<laughs> 어, 어, 아,
아,
몇십만짜리 쫙
그렇군요.
네네. 아,
머리도 발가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예,
네.
돈 있으면 나 같으면 사기당한 사람들 돈 물어줄 것 같아.
예.
근데 은하선 이 사건으로 되게 유명해졌어요, 목사님.
어, 그럼요.
예.
유명해져서 오히려 본인이 괜히 스타 만들어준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글쎄 우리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예. <laughs> 굉장히 강의도 더, 물론 전에도 뭐 강의 나가고 이렇게는 칼럼도 쓰고 했지만, 예.
근데 이제 사기죄가 되고 이제 그게 어, 집행유예가 됐지만 일단 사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민사소송도 더 들어가 있고 이 사람이 공적인 활동을 하는 거는 안 될 겁니다. 교육기나 교육기관이나 이런 데 가면 우리가 다 사기죄라는 것이 바로 그거 알리면 그 사람은 그렇죠.
그러면 소위 말하는 빨간 줄이 한 가지 좀, 아.
빨간 줄 그어진 거죠.
근데 그 사람이 뭐 유명해진 것 같아도
네.
네.
연세대학교 총여학생회가 사실 동성애 옹호하고 페미니즘 이 강했던 아주 총본산 중에 대한민국의
그렇죠. 네, 그러면 오히려, 오히려
네, 네.
예, 예,
폭망한 거죠.
음.
이겁니다. 그런데 은하선이를 딱 초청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연세대학 안에서,
네.
네.
연세대학교가 우리 지성의 전당 아니겠어요?
음, 음.
그럼요. 맞아요.
반발한 거, 아니 이 사람은
그럼.
어.
<laughs> 아,
사기 전과자고 이런 식으로
예, 어.
그럼요.
시민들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을 왜 부르냐 해가지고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총여학생회가 그 의견을 듣지 않고
네.
네.
그렇죠.
강행을 했습니다.
강행했죠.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음.
예.
결과?
예.
여, 여학생이 없어졌어요.
총여학생회 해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은하, 은하선 씨,
그리고 까칠남녀도
네.
예, 맞아요.
은하선이가 들어와서 결국에
음.
맞아요.
프로그램 문 닫았잖아요.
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은하선이를 보면은
음.
예.
이 사람은 터미네이터,
시험, 음, 폭탄.
어.
어, 갔다 오면 다 끝내버려.
어, 좋네요.
그렇죠. 어,
음.
음, 그러니까 뭐, 어, 불렀다 하면 다 망해.
이분, 이분은 시한폭탄 같아요. 제가 볼 때.
음.
그러니까 이분 불-, 초-, 초청하면 시한폭탄, 폭탄 돌리기니까 <laughs> 그 단체가 조직이 무너지는 거, 어,
음.
근데 꼭 망할 때만 불러 보면.
조심하시게.
<laughs> 망할 때만 부르는 것 같아.
<laughs> 망개갈 즈음에.
어, 망할 때 부르는 것 같아. 아예 우리 단체 해체시키려고 은하선이를 부르나 봐.
<laughs> 아, 음. <laughs>
저는 사실 은하선 씨 보면서, 어, 좀 측은한 마음이 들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일 대일로 대면을 처음 법정에서 봤거든요.
음.
진짜 어떻게 보면 앳된 얼굴이에요.
음.
곱상한 얼굴이고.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지금까지 해온 걸 보면 너무나 음란하고 더러운 얘기만 골라서 했어요.
음. 음.
또 돈 버는 것도 그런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고. 그래서 어쩌면 아, 정말 그 영혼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야 되지 않나.
음.
제가 그래서 참 미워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뭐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 본인이 먼저 회개를 해야죠.
예. 그렇죠.
예, 뭐 우리가 불쌍히 여긴다고 다가 아니고 본인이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은하선이 누굴까?
회개해야죠. 아, 그럼요. 아예 그럼요.
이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예.
본명 서보영,
네.
서보영. 음.
현재 나이 삼십일 세,
음.
아, 정말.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생입니다. 이분이 인터뷰에서 말하기를 유치원생 때 옆집 언니가 자신의 성기를 자극시켜줘서 성에 눈을 뜨게 됐다.
아, 유치원.
음.
그러니까 레즈비언을 잘못 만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성 동성애를 강제로 당했는데 하여튼간 어떤 성적인 체험을 한 거죠.
음. 음.
그렇죠.
초등학교 때부터 자유행위를 하고 야설을 보고 남성과 인터넷 채팅을 했다. 중학생 때 사귀던 남자 대학생을 은하선 씨가 먼저 덮쳐서 첫 경험을 했다라고 본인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음. 네.
고등학생 때 사귀던 직장인 오빠가 사준 모형 성기로 처음으로 기구를 이용한 성관계를 해봤다.
아.
다 본인 한 말이에요.
음.
이십 살 때부터 섹스샵 아르바이트를 해왔고 임신과 유산을 경험했다.
원장님 귀 좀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나 귀가.
예, 아주 그냥 저기 락스로 닦으세요, 락스로.
아, 정말. 그러니까.
그리고 이분이 한국 사회에 확 알려진 게 이천십오 년도 본인의 자서전적 책인
아. 네.
음.
이기적 섹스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베스트셀러 올랐다는 거죠.
네.
음.
그,
이 책의 내용이 뭐냐? 간단히 소개를 해드립니다. 미성년자 시절, 즉 고-, 중고등학교 시절에 성관계를 하기 위해 조퇴를 하고 학원에 가기 전 승용차에서 잠깐 동안 넣었다 빼기만 해도 좋았으면, 뭘 넣었다 빼? 나 진짜 나 너무 충격받았어. 모텔, 자동차, 예, 아니 이게 나 책에 그대로 나온 내용이라니까요.
이거 방송용 괜찮은 거죠? <laughs> 와, 진짜. 네, 네. 와.
모텔, 자동차, 디브이디방, 카페, 구석, 공중화장실, 학교 동아리실 등 다양한 곳에서 성관계를 경험했다라는 내용도
아. 음.
이 방송 십구 금이 될 것 같은데.
있는데, 심지어 이, 예, 이분이 쓴 글
음.
<laughs> 예.
중에 뭐도 있었냐? 짜자자잔.
예.
과학실에서 선생님과 섹스를 했다.
예. 음.
<gasps>
음.
과학 선생님이었나?
본인이 이제 책에서 다
음.
예, 그래서 이 이기적인 섹스가 너무 충격적인 내용이 담기다 보니까 이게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이분이 유명세를 타면서 여기저기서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요.
아.
음.
동성애 인권 운동가로 강연을 하게 되는데,
아.
그렇게요.
이 사람은 직업이 뭐냐? 은하선 토이즈라는 섹스샵을 운영하고 있다.
맞아요. 네. 음.
그런데 미성년자 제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어요.
예.
미성년자 막 파는 거야.
네, 네, 네.
음.
어.
그래서 청소년 보호법 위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다. 그런데 이번에 사기죄가 포함 또 이제 추가됐네.
네. 네. 네.
네.
그럼 빨간 줄 두 개 된 건가요?
야, 대단한. 뭐 더 까보면은 모르는 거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아, 참.
예, 그렇죠.
그런데 이분이요, 참 우리 기독교인 측에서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본인의 트위터에 은하선 씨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 모양의 여성 자위기구 사진을 예, 예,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딜도라, 딜도라고 그러죠. 예.
아, 맞아요.
이거는 아니 십자가로 어떻게 그런 행위를, 예수님으로 어떻게 그런 행위를,
음.
예, 그러니까,
이런 충격을 줬다.
음.
났는데 본인은 자신을 믿는
음.
음, 음.
페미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신앙심이 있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캐톨릭 신자라고 본인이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원장님 그 말씀을 들으니까 은하선이가 더 불쌍하게 느껴져.
예.
어렸을 때 그 뭐 처음에는 원치 않았겠죠.
그러니까, 예.
여섯 살 때 그냥 일방적으로 당한 거 아니었겠어요?
그렇죠. 뭔지 몰랐겠죠.
예.
예.
후천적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고 나니 뭐 눈을 떴다고 표현을 하니까 이제 그런 문란한 성관계 속에서 왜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예.
정말 즐거웠을까? 정말 행복했을까?
음.
그 영혼이 굉장히 네.
그러니까 주변에서 누군가 이렇게 좀 잡아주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대부분이 그러면 그냥 질주해버리잖아요.
맞아요. 음.
그쪽으로. 어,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예.
그런데 이제 은하선 씨는 기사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당당하게 내가 달라진 것을 즐겁게 느껴라.
음.
음, 음.
쉽게 말하면은 그런 완전 지금까지 말한, 저희가 제가 볼 땐 이건 음란이거든요.
그쵸.
이거를 즐겁게 느껴야 된다. 당당하게 즐겨야 된다.
자꾸 악을 전파하는 거죠.
예, 예, 예.
약간 자기의 이 슬픔과 고통은 포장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겉으로 이제 즐거운 모습만 보이, 일부러 보이려고 노력하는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보니까
예.
음,
목사님, 대표님 다
예.
음,
은하선 씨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있고, 어떻게 이
맞아요.
네,
마음이 아파요.
친구가 좀 그 음란 자세를 끊어버리기 원하는 좋은 마음인데,
예, 그렇죠.
음.
은하선 씨는 목사님이나 대표님한테 뭐라고 그랬냐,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예, <laughs>
저희한테 뭐라 그랬어요?
예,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잠깐만, 그럼 참아.
자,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성소수자 혐오하는 인간들과 엮이는 거 불쾌하고 역겹다.
예, 예,
음, 음.
이거야말로 내가 볼 때는 차별이고
네, 네. 음.
예, 예,
인권 침해인데, 우리는 동성애자한테 역겹다는 말 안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왜 역겨워? 그분 똑같은 우리 인간인데.
어, 오히려 오히려 역차별 당하고 있어요.
음.
근데 목사님, 목사님 보고 역겹대요.
예.
기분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음.
아, 불쌍하니까.
이게, 이제,
그래도 불쌍해요, 진짜.
<laughs> 예, 역겹다고 저를 보는 거는
예. 음.
음,
음, 이제 그쪽에서는 오히려 저는 그래요. 지난번에 사실 그 우리가 그 행진 때문에 그 한번 논쟁이 붙었잖아요. 저쪽 진영이랑 퀴어랑.
예,
그때 사실은 한채연 씨를 제가 처음 만났어요. 실질적으로 그 집회 새벽에. 어, 그분도 이제 밤새서 초췌한 모습이고 그래도 저는 좀 반가워갖고 악수라도 하려고 했더니 아는 척 하려고 했더니 어, 외면을 하더라고요.
음,
고개 숙이고.
음.
어, 뭐 저는 그분들한테 욕을 먹거나 뭐 그분들이 저를 욕해도 뭐 그게 뭐 공격이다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저분들의 입장이 그러겠지.
전혀 뭐 위협감을 느끼지도 않고 심-, 저를 협박해도 뭐 아무렇지 않고 심지어 우리 십 대 애들이 저를 욕해도 아이 뭐 그러려니 하지. 아, 제가 사실 <laughs> 원치 않게 게이 야동을 많이 봤어요. 그냥 트위터 아시잖아요. 트위터, 페이스북 그냥 이 사람이 누군가 들어가다 보면 주르르르 그냥 야동이 그냥 막 실시간으로 막 가는데 예.
아, 네네네. 음. 목사님 조심, 내일 아침에 입수했던 반동현 주요셉 목사님 게이 아동보다.
<laughs> 아니 보는 건 봐야죠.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니까. 근데 아 그렇게 아이들이 그 그냥 빠져들어가는 게 순식간이겠구나.
<laughs> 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또 걱정스러운 게 이 동성애 반대 운동했던 우리 미혼 청년들이 성적 유혹을 받을 수도 있겠다. 미혹당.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항상 경계하면서 저는 결혼 사역하면서 항상 이렇게 성적으로 변, 빗나가는 청년들 많이 봤거든요.
네. 음.
근데 이 동성애라는 것도 굉장한 음란의 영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경계하면서 신앙훈련, 기도훈련 딱 시켜놓고 현장에 나오게 해야지.
음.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트위터 저쪽이랑 붙어버린다. 어, 트위터로 동성애 반대 트위터 만들었던 우리 젊은 청년들 트위터가 다 박살났어요. 계정 폭파당했어요.
음.
공격을 너무 당해서 그랬다는 거죠?
아, 그렇죠. 쟤네 신고하면 다 없애요. 근데 저도 공격을 당하는데 사진만 처음에 첫 화면에 못 보게 할지 저를 차단을 아직 못 시키고 있어요.
음.
음.
페이스북은 저를 수시로 차단시키려다가 계속 제가 공개적으로 까니까 가만 안 둘 것이다. 이러면 언젠가 한번 쳐들어간다 또 그랬더니 <laughs> 삼 년 전에 우리가 뭐 권사님이랑 쳐들어갔잖아요.
음.
저는 그렇게 해서 못 죽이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저쪽의 진영들은 아주 집요하고 정말 전 세계 미디어들이 다 동성애를 지지하니까 이 어쩌면 이 유튜브 방송도 지금 자꾸 차단시키는 상황, 동성애 이 주제를. 그래서 어쩌면 레인보우 리턴즈도 이 구독자 빨리 십만 이상 올라가야지 <laughs> 그렇지 않으면 공격을 당하고 저쪽에 태-, 에, 위협을 당하지 않을까.
아니, 우리 그 다 예상해서 이름도 그래서 레인보우 리턴즈 왜 자꾸 돌아와 우리 리턴즈야.
<laughs>
<laughs>
리턴즈 계속 돌아와.
돌아와.
우리 슈-, 슈퍼맨
돌아와.
<laughs>
어, 알아, 알아요.
리턴즈처럼 우리는 안 죽어. 죽으면 다시 돌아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 우리는 부활의 또 종교를
<laughs> 맞아요.
음, 네.
믿으니까. 아,
맞아요.
그 정말 저희는 항상 반대할 때 얘기하잖아요.
뭐, 그럼요. 그럼요.
사랑하기 때문에 반대한다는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요.
말을 정말 가슴으로 저는 해요. 정말 사랑하고
음,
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길 원하고. 근데 은하선이가 그 에스엔에스에 올린 이야기가 있어요.
그렇죠. 네.
예수님은 페미니스트였고
음, 음,
음.
언제나 소수자들과 함께 하셨다.
음.
네.
근데, 어, 이건 사실 저는 크리스찬을 좀 비우, 비웃고 예수님을 좀 조롱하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은하선 씨가 이 방송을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예수님을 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예, 내 삶에 와서 나를 치유해 주시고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분명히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가 스스로가 구분이 되어지는 또 그렇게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인격, 인, 인격적으로, 예, 거듭나야죠. 어, 뭐, 이제 바울, 바울 같은 사람도 바뀔 수 있고, 그렇죠?
어찌됐든 유명, 응. 네, 맞아요.
뭐, 어, 또 이렇게 회심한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수 있다고 보여, 봐요.
음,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목사님께서도 대표님께서 그런 기회에 가장 근접한 분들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혀 은하선이는 역겹다라고 하지만 목사님은
네, 네.
전혀 저는 네, 맞아요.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아, 그럼요.
진짜로.
대표님도 그런 마음이고 그러면은
맞아요. 네. 아,
네,
뭔가, 어, 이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지금 막.
네, 네.
진심이 딱 들어갈 것 같고 아직
어.
그럼요.
나이가 서른밖에 안 됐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아, 안타까워요.
사십, 오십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지, 지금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하나님께서 만지고 터치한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아, 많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저희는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시청자분들께서.
은하선 씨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네. <laughs>
자, 우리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꼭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레인보우 리턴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